왜 말이 없어? 화났어? 진짜 창문 안 열어? 메피스토에게 기회 안 줄 거야? 사람과 새도 구분 못하네. 괜찮아라는 말은 역시 믿을 게 못돼. 체온 재자. 흠. 네가 버틴다고 내가 못할 것 같아? 이렇게도 잴 수 있거든. 아직 뜨겁네. 그래? 근데 말투는 아까 전화할 때보다 더 서운한 것 같은데. 내가 와서 더 아프다는 거야? <laughs> 못 참으면 뭐 어때? 열을 식힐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. 이불로 그렇게 꽁꽁 싸매고 있으니 열이 안 내려가지. 이렇게 아픈데 나한테 간호를 받아야 하다니 운도 없네. 열을 식힐 수 있게 방법을 좀 바꾸자. 불편하면 소리 내고, 응? 하, 여기 바람도 잘 통해서 열도 빨리 식을 거라 좀 편해질 것 같지? 더 도전적인 요구는 없어? <laughs> 이것도 요구를 할 수 있나? 음. 그럼 우린 같은 바이러스한테 진 거지. 사실 사람이 아플 때 뭐가 필요한지 난 잘 몰라. 방금 키스는 내가 생각대로 한 거라 네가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